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혹시 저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걸까? 하지만 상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죠. 그럴 땐 말보다 더 진한 감정이 행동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정혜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성이 관계를 원할 때 보내는 은밀한 사인 다섯 가지를 알아보려 합니다. 눈빛, 손끝, 목소리, 말보다 먼저 다가오는 신호들을 읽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관계의 문 앞에 서 있는 셈입니다. 그녀가 말하지 않고 보내는 은밀한 신호, 눈치채셨나요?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일. 가슴골이 보이면 오늘은 기회다. 중년의 연애는 눈빛보다 느리지만 마음은 훨씬 뜨겁습니다. 상대의 사소한 행동 하나에도 의미를 두게 되는 건 경험에서 오는 본능이죠. 그 중에서도 여성의 노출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때로는 마음의 문이 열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단정한 옷차림을 즐기던 여성이 어느 날 갑자기 가슴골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나왔다면 그건 단순한 패션 변화로만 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변화는 오늘은 당신에게 나를 조금 더 보여주고 싶다는 무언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최 씨는 이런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직장 동료와 몇 번의 저녁 식사 후 어느 날 그녀가 눈에 띄게 파인 블라우스를 입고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날 저녁은 어색함보다 설렘이 컸고 둘 사이의 거리는 눈에 띄게 가까워졌습니다. 물론 모든 노출이 그런 의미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여성이 자신의 몸을 드러낸다는 건 무의식적으로 자신감을 표현하고 싶다는 심리입니다. 그 자신감은 당신과의 거리에서 비롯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즉, 그날 그녀는 당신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던 겁니다. 이쯤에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최근 함께한 자리에서 그녀가 유난히 화사한 옷차림으로 나타난 적이 있었는지 말이죠. 특히 그 옷이 몸의 곡선을 부각시키는 스타일이었다면 그날이 바로 신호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인을 받았을 때는 무작정 다가가기보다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와 배려로 분위기를 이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성의 신호는 대놓고 드러내지 않기에 그것을 읽어내는 능력이 바로 중년의 매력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면서도 놓치지 않고 응답할 줄 아는 여유. 그것이 바로 성숙한 이성관계의 시작입니다. 이. 머리 묶는 순간 그녀는 이미 결심했다. 중년 남성분들 중에는 여성의 머리 묶는 행동을 단순한 습관쯤으로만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동작 속에도 깊은 심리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긴 머리를 늘 풀고 다니던 여성이 어느 순간 조용히 머리를 하나로 묶는 장면. 그건 단순한 시각적 변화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마음의 자세를 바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정서적으로는 준비됐음을 뜻하고 신체적으로는 편안함을 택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즉, 당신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 스스로를 다듬은 행동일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이 세 김 씨는 한 후배 여성과의 만남에서 이 행동을 유심히 봤다고 합니다. 처음엔 긴 머리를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게 하고 있다가 대화가 무르익을 무렵 그녀는 고무줄을 꺼내 아무렇지 않게 머리를 질끈 묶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김 씨는 묘한 두근거림을 느꼈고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더 깊어졌다고 말합니다. 여성에게 머리를 묶는다는 건 단순한 스타일링이 아닙니다. 피부에 닿는 머리카락을 정리하면서 그녀는 당신과의 대화나 순간에 더욱 집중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또한 자연스럽게 목선과 얼굴이 드러나며 그 노출이 의도된 듯 은근한 유혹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남성의 입장에서 이런 장면을 목격했다면 가볍게 넘어가지 마세요. 무언가 흐름이 바뀌었다는 사인을 감지하는 순간 당신도 행동을 바꿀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억지스러운 해석은 금물입니다. 중요한 건 여성의 편안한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 그 신호에 부드럽게 반응하는 태도입니다. 머리를 묶는 순간 그녀는 마음의 결심을 행동으로 옮긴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짧은 찰나의 몸짓을 놓치지 않는 당신이라면 분명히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자격이 있는 분입니다. 삼. 손끝으로 유혹하는 여자, 우연이 아닙니다. 여성의 손끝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특히 중년의 연애에서는 말 한마디보다 가벼운 접촉이 더 깊은 의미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녀가 당신의 손등에 가볍게 손을 얹거나 옷자락을 다듬는 척하며 팔에 살짝 스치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 세 이 씨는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과 몇 달간 어색한 사이를 유지하다가 한 모임 자리에서 그녀가 건넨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여기 먼지 좀 묻었네요 하며 가슴팍을 손끝으로 톡톡 건드렸던 순간 그녀의 눈빛과 손끝에서 느껴진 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죠. 여성은 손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데 능숙합니다. 관계가 깊어지기 전 가장 먼저 시도하는 유혹의 도구가 바로 손끝입니다. 이 손끝은 어깨에 가볍게 얹어질 수도 있고 테이블 아래에서 당신의 무릎에 스치듯 닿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접촉은 짧지만 강렬하고 무엇보다 그녀 스스로도 설레는 순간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손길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무겁게 받아치기보다는 부드럽게 웃으며 시선을 마주쳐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신호가 됩니다.
괜한 말장난이나 가벼운 농담으로 넘긴다면 그녀는 자신이 잘못 해석됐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이성관계는 섬세함이 전부입니다. 특히 손을 통한 접촉은 그녀가 당신에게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가고 있다는 가장 직접적인 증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해보세요. 어느 날 그녀의 손끝이 유난히 자주 당신을 스쳤다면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하는 언어였는지도 모릅니다. 사. 눈빛이 길어지면 관계의 문이 열린다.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솔직한 감정은 말이 아니라 눈빛에서 드러납니다. 특히 여성이 평소보다 눈을 오래 마주친다면 그건 단순한 시선의 교환이 아니라 감정의 흐름을 따라오는 신호입니다. 짧고 스치는 눈길이 아닌 삼 초 이상 지속되는 눈맞춤은 이성적 호기심이 시작되었음을 말해줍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오 세 정 씨는 어느 날 한 여성이 식사 자리에서 유난히 자신을 바라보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농담 하나에도 웃으며 눈을 맞추고 대답을 들을 때마다 눈길을 떼지 않던 그녀. 정 씨는 처음엔 착각일까? 했지만 대화가 계속될수록 그 눈빛엔 분명한 감정이 담겨 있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둘의 관계는 훨씬 편안하고 가까워졌죠. 여성의 눈빛은 가장 정직한 유혹의 언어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은 쓸데없는 감정 소모를 피하려 하기 때문에 관심 없는 상대에겐 굳이 눈을 맞추지 않습니다. 반대로 당신을 향한 눈빛이 깊어지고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그건 그녀가 이미 당신과의 감정 연결을 허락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눈빛은 대화 중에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을 때 혹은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도 그녀의 시선이 자주 머무는지 살펴보세요. 그 시선이 당신을 자주 찾는다면 마음의 앵커가 이미 당신에게 닿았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시선을 마주친 순간 가볍게 미소 지으며 눈을 피하지 않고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괜한 쑥스러움에 고개를 돌려버린다면 그녀는 내가 착각했나? 하고 마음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눈빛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 틀리지 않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깊고 오래 머물렀다면 그것은 이미 관계의 문이 열렸다는 신호입니다. 그 문을 여는 건 눈빛을 읽을 줄 아는 당신의 감각입니다. 오. 평소와 다른 목소리, 그 안에 숨은 본심. 여성의 목소리는 그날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특히 감정이 고조되었을 때 또는 특별한 호감을 느낄 때 여성의 목소리는 무의식적으로 달라집니다. 말투는 더 부드러워지고 말의 속도는 느려지며 톤은 살짝 낮아지거나 말끝이 길어지는 식이죠. 이런 목소리의 변화는 단순한 기분이 아닌 이성적 감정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도의 사십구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래 알고 지낸 남성 친구와 통화를 하던 중 상대가 오늘따라 목소리가 달라졌다고 말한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자신도 모르게 나 들켰나? 싶은 묘한 감정을 느꼈다고 하죠. 그녀는 그날 오랜 시간 품어온 감정을 드러낼 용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결국 두 사람은 연인 관계로 발전했고 지금은 서로를 가장 편한 친구이자 늦은 사랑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여성이 평소보다 한층 낮고 부드러운 톤으로 말한다면 그건 당신과의 대화에 감정이 실렸다는 뜻입니다. 특히 상대가 일부러 장난을 치거나 이유 없이 웃음을 덧붙이는 경우도 감정의 신호로 볼 수 있죠. 중요한 건 이런 미묘한 변화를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당신 역시 목소리로 응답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오늘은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라는 말을 할 때 그 속에 담긴 감정은 단순한 시간 언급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목소리가 살짝 길게 이어지고 눈웃음이 더해졌다면 그건 기다림 속에 설렘을 표현한 감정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여성의 목소리는 감정을 숨기려 할수록 더 솔직해집니다. 말의 내용보다 어떻게 말했는지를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그 안에 진심이 숨어 있다면 중년의 당신은 분명히 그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을 향한 그녀의 목소리가 달라졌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가장 직접적인 사인입니다. 여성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몸짓과 시선, 목소리로 감정을 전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신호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녀가 당신에게 보내는 조심스러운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 신호를 눈치채는 사람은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를 쥐게 되죠. 중년의 이성 관계는 뜨거움보다 깊이가 중요합니다. 상대의 작은 행동을 알아차리고 그 의미를 곱씹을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말보다 눈빛, 손끝, 그리고 그날의 목소리에서 감정을 읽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성숙한 관계로 가는 길목에 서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표현하는 데 서툴 수 있지만 여전히 설레고 싶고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은 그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누군가의 사인을 놓치지 마세요. 그녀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이미 행동으로 충분히 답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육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혹시 기억에 남는 그녀의 사인이 있었는지도 댓글로 들려주세요.